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집트 16번째 시간입니다. 예, 어제는 뭐 투탕카멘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집트 최고로 유명한 바로 람세스 2세하고 나머지 람세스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18대 왕조 종반이 막 아이, 재상 아이가 즉위를 했다고 했죠. 즉위를 하고 그 다음 파라오가 누가 되냐? 그 당시 장군이었던 호레헤브가 즉위를 합니다. 호레헤브는 뭐 다 아시다시피 아이하고 아크나톤 시대 때 장군으로서 업적을 쌓아서 나중에는 투탕카멘하고 아이를 같이 이렇게 보조를 해서 통치를 하게 됐던 인물인데, 예, 호렘헤브가 즉위할 때 평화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이미 뭐 군사를 장악했으니까 당연히 평화적으로 인수를 할 수밖에 없었을 테고요. 예, 그렇게 되는데 이때 거의 이제 18대 왕조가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마네토 이집트사에 보면 호렘헤브까지를 18대 왕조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호렘헤브가 파라오가 되면서 아멘호테프 3세죠. 아멘호테프 3세까지 그때부터 뭐 파라오들, 아멘호테프 4세가 아크나톤이고요. 그 다음에 아크나톤 이후로 뭐예요? 투탕카멘, 뭐 그 다음에 아이라고 했는데 그 친구들을 다 말살을 시킵니다. 그래서 아멘호테프 3세 다음에 바로 호레헤브가 파라오라고 마네토의 이집트사에는 그렇게 적혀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군인 출신인 파라오가 왕이 되면서 군국주의적인 세책이 강해지면서 종교적인 면에는 아텐 신앙을 완전히 흔적을 사라지게 하고 아멘라 신앙이 부활을 하면서 이집트가 예전과 같은 군사국가가 된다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멘호테프 3세 때부터 재상, 아이 재상과 같이 짝을 이뤄서 통치를 이렇게 도와줬던 장군 호레헤븐도 이미 나이가 꽤 많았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그래서 그한테는 자식이 없어서 바로 부하장군 오른팔, 바로 오른팔은 파람세스라는 부하장군 오른팔이 있었는데 그 친구를 군사령관에 임명하고 본인이 죽고 나서 파람세스가 왕위를 계승합니다. 이때가 약 기원전 1300년경이라고 하고요. 파람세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잖아요. 예, 즉위를 파람세스가 즉위를 하면서 이때가 우리가 제19대 왕조라고 하는데, 시조라고 하는데 본인의 이름을 람세스 1세로 바꿉니다. 파람세스에서 파자를 빼고요. 그래서 람세스 1세가 20대 19대 왕조의 최고의 왕이 된다. 파라오가 된다. 최초의 파라오가 된다 생각하면 되는데, 예, 람세스 1세도 나이가 많았어요. 아무래도 호렘헤븐의 오른팔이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같이 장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2년여 동안밖에 통치를 못하고 그의 아들한테 바로 넘깁니다. 예, 파라오를 넘기는데 그의 아들의 이름이 뭐냐? 바로 세트 1세예요. 세트 1세. 세트 1세인데, 예, 세트 1세, 세트 1세는 바로, 예, 세트 1세는 바로 어디에요? 세트 신화에서 비롯된 이름인데, 예, 세트 1세에 대한 거는 세트 신은 뭡니까? 제가 고왕조 시대 때 얘기를 했었죠? 이집트 신화. 예, 그래서 호루스 신하고 세트 신의 싸움. 결국 그래서 호루스 신이 이겨서, 예, 그때부터 세트 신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감춰졌었는데 다시 세트 신이 이때 부활을 합니다. 19대 왕조 때. 그런데 19대 왕조를 보면, 가계를 보면 원래 하이집트 출신들이에요. 예, 람세스 가문들이. 그래서 그 당시 하이집트의 세트 신을 숭배했던 마을 출신이었기 때문에 다시 세트 신이, 예, 다시 이렇게 드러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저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트 1세가 즉위하자마자, 예, 바로 델타 하이집트 지역, 델타 지역에다가 람세스의 집을 짓습니다. 람세스의 집을 짓고 도읍을 옮겨요. 그 도읍 이름을 페르 람세스라고 하고 건설하고 도읍을 옮기는데, 사실 그때까지는, 예, 바로 테벳이 거의 중심 역할을 했죠. 근데 수도는 멤피스였어요. 행정수도는 멤피스였고요. 계속 모든 거를 주재하는 거는 바로 테베 지역이었는데 갑자기 페르 람세스로 옮기죠. 델타 지역에. 그런데 예, 그 페르 람세스 위치를 정확하게 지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아무도 알 수 없고요. 그게 어디 지역이었는지 정확하게 남아있는 단서가 전혀 없어서 안타깝게도 지금 찾을 수가 없습니다. 세트 1세는 이집트의 나폴레옹이라고 불렸던 투트모스 3세를 존경해서, 예, 자기도 호전적인 파라오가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약 12년 정도 통치를 하는데, 예, 투트모스 3세가 이룬 업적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꽤 많은 영토를 회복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신전 건립에도 건축 건립에도 열심히여서, 예, 아비도스에다가 장례전을 짓고 까르낙 신전에 열주를 만들기 시작하고 그 열주를 끝마치는, 대열주를 끝마치는 파라오는 누구예요? 그의 아들 람세스 2세다. 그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탈리아의 벨조니, 예, 고고학자 벨조니에 대해서, 탐험가죠. 탐험가 벨조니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예, 이 벨조니가 바로 세트 1세 왕묘를 발굴을 하고요. 예, 세트 1세의 왕묘는 100m가 훨씬 넘고 정말 화려하고 내부 장식이 잘 돼 있어서 이집트 그 왕가의 계곡에서 꽤 유명한 무덤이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엑스트라로 표를 다시 구입을 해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꽤 유명한 무덤이다 생각하면 되는데, 이 벨조니를 저희가 얘기하냐, 벨조니는 사실 그 서커스단이었고요. 힘이 아주 장사였다고 하는데, 영국의 외교관의 눈을 떠서 이 사람이 이집트까지 왔다가 결국 고고학 발굴을 돕게 되다가 결국 고고학자가 되는 탐험가에서, 처음에는 뭐예요? 서커스단 탐험가, 그 다음에 고고학자가 되는, 그러면서 왕가의 계곡에 있는 많은 무덤을 바로 이 벨조니가 발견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세트 1세를 뒤어서 바로 서기원전 한 1270년, 1280년경에 람세스 2세가 즉위를 합니다. 파라오가 되고요. 람세스 2세는 세트 1세가 영토를 꽤 많이 확장을 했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아버지를 따라 마찬가지로 용맹했고, 그래서 결국 이 호전적이었던 이 람세스 2세도 뭐 히타이트하고 교전을 벌인 유명한 전투, 카데시 전투, 인류 역사상 최초의 평화조약을 맺었다는 카데시 전투, 그리고 또 뭐예요? 건축왕이기도 했죠. 그래서 아부심벨 이런 것들도 남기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예요? 장수를 했다고 했죠. 그리고 67년간 군림을 했는데, 재위기간이 67년이면 아주 긴 통치기간인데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긴 통치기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집트에서 가장 긴 통치기간은 90년 동안 통치를 했던 제9왕조, 제6왕조, 6왕조의 페피 2세, 페피 2세 다음으로 오랫동안 통치를 했던 파라오가 바로 람세스 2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너무나 오래 살아서 12번째 왕자가 죽을 때까지 오래 살은 거예요. 그래서 왕자들은 12명이나 죽은 겁니다. 다음 파라오가 되지 못하고. 그래서 어쨌든 람세스 2세가 후세의 영웅으로 얼마나 존경을 받았냐 하면 20대 왕조 대부분의 파라오들이, 거의 대부분 90% 이상의 파라오들이 람세스 3세부터 람세스 11세까지 다 람세스라는 이름을 계승을 합니다. 사실 가족도 아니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그만큼 람세스를 닮고 싶어서 그랬던 게 아닌가, 우리가 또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카데시 전투를 정말 누가 승리를 했을까요? 여기서 좀 생각해 볼 문제인데, 사실 람세스가 즉위한 지 한 5년째 서아시아를 정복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가서 유프라테스강 쪽 지역에서 공격을 하는데, 그 지역에 결국 위쪽에 누가 살고 있었어요? 바로 히타이트가 지금은 터키 지역부터 해서 꽤 많은 지역을 정복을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히타이트하고 대립을 하게 되고, 그래서 카데시 지역에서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그 당시 히타이트의 왕은 무아탈리 왕이었는데, 그래서 이 어디 람세스 2세의 건축물을 보면 카데시 전투에 대한 모든 전쟁이 벽화로 그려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말 누가 승리를 했을까 했는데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히타이트가 스파이를 보냈다가 스파이를 잡은 람세스가 스파이의 내용을 듣고 결국 예, 이집트 군대가 너무 뛰어난 것 같아서 이제 퇴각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예, 자신감을 얻고 이제 공격을 하다가 이게 하나의 계략이었는데 계략에 휩쓸렸다가 결국 람세스 2세가 전차를 타고 적군들을 다 물리쳤다. 예, 뭐 그래서 승리를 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아마 이집트의 내용이고요. 히타이트에는 정반대의 내용이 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마 무승부거나 히타이트가 승리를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지금 추측을 할 수 있겠고요. 어찌됐든 이 카데시 전투 끝나고 약 전쟁은 10년 정도 했다고 하는데 각각 다 카데시에서 퇴각을 했다고 하는데 그 다음에 평화조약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인류 역사상 최초의 평화조약 카데시 조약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루어지고, 그런데 이렇게 이루어진 것은 전쟁이 지리멸멸하다가 아마 새로운 강자, 서아시아에서 새로운 강자 아시리아가 출현하면서 아시리아를 좀 약간 예 뭐랄까요 대항을 해야 하는, 협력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그래서 무아탈리하고 람세스 2세가 협력을 하기 위해서 전쟁을 끝낸 게 아닌가, 그래서 평화조약을 내린 게 아닌가, 예, 그렇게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람세스 2세는 정말 패배하는 걸 싫어했겠죠. 희한하게도 이 카데시 전투 이후로 람세스 2세가 전쟁의 노력을 기울이기보다는 건축에 또 힘을 쏟기 시작한다. 그렇게 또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 정말 건축왕입니다. 람세스는. 예, 카데시 전투 이후에 건축 사업을 시작을 하는데 바로 테베 사원에 보면 람세스 2세의 장례선을 또 짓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까르낙 신전에 그리고 룩소 신전의 대규모 증축을 또 시작을 합니다. 근데 룩소 신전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아멘호테프 3세가 반 정도를 진 거나 마찬가지라고 했죠. 나머지 반은 누가 진 거나 마찬가지다. 람세스 2세가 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룩소 신전은 아멘호테프 3세 그리고 람세스 2세가 거의 건립을 끝낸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후의 명작 바로 아부심벨. 아부심벨 하면 저는 이집트에서 최고의 그 건축물은 아부심벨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예, 바로 이 아부심벨, 이집트 최남단, 지금은 수단 국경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것도 누가 발견했을까요? 바로 벨조니. 벨조니가 1817년에 발견을 하게 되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당시 발굴을 했을 때는 땅 속에 있었겠죠. 무덤 속에. 그리고 이게 원래 앙굴 신전이니까. 그런데 지금 이거는 예, 그 뭡니까? 댐, 예, 하이댐을 건설하면서 1970년대 하이댐을 건설하면서 이게 수몰 위기에 처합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거를 지금으로부터 60m 위로 옮기는 작업을 하는데, 그게 1964년에 시작을 하는데, 약 6년에 걸쳐서, 그게 바로 이 아부심벨이고요. 예, 이 1200개 정도의 조각으로 잘라서 이거를 바로 해체해서 지금처럼 다시 조립을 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 이것 때문에 뭐 유네스코가 창립이 됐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아주 이게 화제가 돼서 돈을 기금을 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좀 얘기거리가 꽤 많은 게 바로 이 아부심벨이다 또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부심벨 들어가시면 대신전, 대열주가 있고요. 전실, 지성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깊이가 48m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데시 전투를 묘사한 부조가 있고요. 옆에 또는 조금 더 소신전이 있는데 바로 그의 왕비 네프리타리를 위한 작은 신전이 또 있습니다. 예, 이집트 역사상 최초로 왕비가 신전을 갖고 있는 건 누구밖에 없다? 네프리타리밖에 없다. 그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람세스 2세가 참 압도적으로 건축물을 많이 남겼는데 이집트 역사상 그 이유가 뭘까요? 예, 그만큼 이 건축하는 데 있어서 다른 파라오들이 졌던 건축물을 다 훼손하고 그 돌로서 또 자기를, 왜냐하면 돌을 어디서 멀리서 갖고 와야 되잖아요. 이 나일강을 통해서 그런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다른 파라오가 만들어 놓은 건축물을 자기 이름을 바꿔서 꼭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하기도 했었다. 예, 그래서 이게 참 나중에는 문제가 생기고 그 이후로 람세스 2세 이후로 파라오들이 또 그런 행태를 많이 또 하기도 했다. 예, 그래서 이집트 역사가 또 뒤죽박죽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람세스 2세 때문에 그렇기도 하다. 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람세스 2세 정력왕이었죠. 람세스 2세의 자식이 120명에서 140명 정도가 될 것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추측을 하고 있고요. 예, 보면 자기 이름을 남기는 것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나 봐요, 람세스 2세는. 그래서 꼭 신전에 보면 왕조 그 왕명표를 만들어 놨어요. 대대의 왕명표를. 예, 그래서 람세스 2세, 그래서 세트 1세가 아버지잖아요. 세트 1세의 장제전에 보면 그것도 남겨져 있는데 아마 그것도 마무리를 람세스 2세가 해서 그렇게 왕명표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그렇게 추측을 할 수 있겠고요. 누비아 지방에 에세바라는 신전이 있는데 거기에 가보면 수백 명이 람세스 2세의 아들이 수십 명이 이렇게 열거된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려져 있었는데 그래서 그것만 해도 꽤 많은 자식이 있지 않았을까 우리가 추측을 하겠고요.
예, 그러면 왕비는 얼마나 많았을까요? 왕비도 거의 몇백 명이 있었다 알려져 있는데 정식 왕비는 4명 정도 있었다고 알려져 있고요. 예, 그리고 측실은 6명, 후궁은 한 500명 정도 있었지 않을까. 그래서 18대 왕조를 무너뜨리는 계기가 된 아멘호테프 3세를 넘는 호세관이 아니었을까? 우리가 그렇게 추측을 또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이집트 역사상 최고의 정력왕이 아닌가, 그렇게 또 생각할 수 있겠고요. 이 4배의 정식 왕비 중에서 가장 총애를 받았던 수많은 후궁들 중에서도 정식 왕비와 후궁들 중에서 가장 총애를 받았던 여인은 딱 한 명입니다. 바로 네프리타리입니다. 네프리타리. 네프리타리는 사실 세트 1세 때 후궁 중에 한 명이었는데, 세트 1세가 결국 이 네프리타리가 15살 때, 그리고 람세스가 14살 때 둘이 혼인을 맺어주고, 예, 그래서 그렇게 인연이 됐다고 알려져 있는데, 예, 사실 이 당시에 이 군인 가문이고 아무래도 뭐예요? 군사력이 증대된 시대니까 여성의 지위가 좀 낮아지는 편이었는데 불구하고 네프리타리만은 큰 총애를 받아서 국민들한테도 큰 지위와 존경을 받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했죠? 이집트 역사상 최초로 예, 왕비가 신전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아부심벨의 소신전이 네프리타리의 신전이다. 다시 한번 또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정말 현명한 여자였다고 하고요. 네프리타리의 출신 지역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가 많은데 아마 누비아 지역의 출신이 아닐까. 그래서 네프리타리의 무덤에 들어가 보면 예, 누비아 지역 출신이었 아니었을까 우리가 의심을 해볼 만한데 약간 까무잡잡하고, 그리고 또 몸에 타투, 문신을 또 했어요. 그래서 문신은 이전부터 했는데 사실 이 문신, 타투는 바로 이 누비아 아프리카 사람들의 고유의 하나의 전통 방식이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그 자기 출신 지역에 행했던 타투를 이집트 와서도 계속 한 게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또 추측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건 그렇고요. 그래서 40대 때 네프리타리가 죽습니다. 안타깝게 죽고, 너무 네프리타리를 총애하고 사랑한 나머지, 그래서 왕비의 계곡에, 테베선 왕비의 계곡에, 예, 네프리타리 무덤을 짓는데, 여왕의 왕비의 무덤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요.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벽화에 지금도 천연색으로 그 벽화를 다 볼 수 있겠고요. 예, 이집트 역사상뿐만 아니라 전 세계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벽화가, 그리고 잘 남겨져 있는, 보존되어 있는 그 벽화가 바로 네프리타리의 무덤이 아닌가, 그렇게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집트 가시면 꼭 보셔야 될 무덤은 네프리타리 무덤은 예, 꼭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예, 입장료가 꽤 비쌉니다. 단일 입장료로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게 아닌가. 그래도 꼭 보셔야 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그 다음에 그런데 람세스 2세가 죽고 나서 바로 누가 됐을까요? 다음 파라오는 너무 오랫동안 살았잖아요. 그래서 13번째 왕자가 다음 파라오가 되는데 그 친구의 이름은 메란프타랍니다. 메란프타. 근데 네프리타리의 자식은 아니고요. 그 두 번째 왕비 이시노프레라는 왕비의 자식이었다 생각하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람세스 2세의 자식들 중에 가장 유명한 자식은 케무아세트라는 왕자예요. 이 케무아세트가 아버지를 도와서 이집트를 이렇게 성대하게 통치를 잘, 정권의 뒷받침을 잘 한 왕자였다 생각하면 되겠고요. 이집트 중에서 재상 중에서 4명의 재상이 있었죠. 4명의 현인이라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케무아세트고, 그렇기 때문에 재상들은 어려보고 남길 수가 없어요. 장제전. 그런데 케무아세트도 장제전이 남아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제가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케무아세트가 너무 총애를 받아서 후계자가 될 줄 알았는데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죠. 예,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13번째 왕자가 결국 파라오가 됐다. 새로운 파라오가 됐다. 그렇게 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히타이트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왕래가 있고요. 히타이트하고 동맹을 맺기 위해서 히타이트에서 그 왕녀를 보내요. 아니, 공주를 보내서 그 공주랑 결혼하는데 그 공주가 이집트 람세스 2세의 네 번째 왕비가 되고요. 그래서 그거를 기념비를 뭐 아부심벨이나 아니면 여기저기 신전, 까르낙 신전에도 그 기념비를 세우게 됐다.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때 오랫동안 동맹이 될 줄 알았는데 히타이트가 갑자기 멸망을 하게 됩니다. 해양의 민족한테 그렇게 되는 사건이 좀 생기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람세스 2세 무덤이 초라합니다. 왜냐하면 람세스 2세가 살아있을 땐 건축왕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본인의 무덤에는 소홀을 했는지 아니면 자식 바로 메란프타가 뒤를 이어서 왕고 마무리를 졌다고 하는데, 메란프타가 그렇게 아버지를 좋아하진 않았나 봐요. 예, 그래서 소홀을 해서 지금의 람세스 2세 무덤은 그렇게 화려하진 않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예, 우리가 람세스 2세 얘기를 할 때 꼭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 정말 이 모세가 람세스 2세 시절 때, 시기 때 출현한 것인가? 그런데 지금 많은 고고학자들이 지금 연구를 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사실 성경책하고 이집트 역사는 한 200에서 300년 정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그래서 아마 람세스 2세하고 메란프타의 그 중간쯤에 모세가 나와서 결국 출애굽하는 거는 메란프타 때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추측을 좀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정말 모세가 홍해를 갈라서 넘어갔을까? 시나이 반도로 그렇게 추측을 많이 하는데 아마 지금의 수에주에는 바다의 폭이 좀 좁죠. 그쪽에 간조가 생겨서 그때 넘어갔고, 갑자기 또 만조가 돼서 이집트 군대들이 와서 배를 타고 넘어가다가 배에 너무 많은 군인들이 타고 또 바람들이 많이 불어서 아마 배가 뒤집혀서 침몰한 게 아닌가, 이렇게 얘기들을 좀 추측을 해보고 있고요. 과학자들과 고고학자들은. 그런데 신기하게도 메란프타가 이때 죽은 게 아닌가 그렇게들 많이 추측을 합니다. 왜? 왜냐? 이집트 미라들 보면 미라들의 색깔이 대부분 뭐죠? 갈색이죠. 제가 사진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런데 유일하게 메란프타 미라만 하얀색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람이 물속에 빠져서 죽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얀색으로 되죠. 하얀색. 그래서 아마 메란프타가 이때 죽은 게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또 추측을 해볼 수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아직도 이 모세하고 이 이집트 역사 기간에 이게 정확하게 일치하진 않아서 지금은 다 추측일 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이 출애굽기에 대한 얘기는 제가 나중에 시간을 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근데 갑자기 메란프타가 죽은 이후에 바로 이리우스 발음하기 좀 힘든데 이리우스라는 파라오가 되고요. 근데 이 파라오가 마지막으로 되고 19대 왕조는 무너지고 20대 왕조는 바로 세트나크트라는 파라오가 됩니다. 세크나크트. 그런데 이 세크나크트는 오랫동안 파라오는 못하고요. 바로 그의 아들 람세스 3세한테 넘기게 되는데, 람세스 3세부터 해서 람세스 11세까지 다 람세스라는 이름을 통용을 하고, 그러면서 20대 왕조가 이루어진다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람세스 3세는 정말 좋아했는지 누구를 람세스 2세를 흠모했는지 몰라도 많은 거를 람세스 2세를 따라합니다. 모방을 합니다. 그래서 건축도 마찬가지고요. 군대를 또 어떻게 해요? 여러 가지 여러 지역을 전쟁을 해서 또 영토를 넓히려고 하는 노력도 하고. 그런데 중요한 건 건축을 똑같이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람세스 2세가 했던 식으로 다른 파라오들이 졌던, 선대 파라오가 졌던 건물들을 다 무너뜨리고 자기가 다시 자기 건물들을 다시 짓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요? 람세스 2세처럼 카르투시라고 하는데 왕명이 쫙 써있는 부분을 자기 이름으로 바꾸거나. 그런데 이게 두려웠던 나머지 이 친구는 자기 왕명을 넣을 때 심지어는 얼마나 깊게 팠냐면 석재를 팔꿈치까지 팠다고 해요. 자기 이름을 절대 바꿀 수 없게끔 후세의 파라오들이 뭐 그런 내용이 있었고, 그래서 람세스 2세 때부터 파라오들이 그렇게 하면서 그래서 이집트 역사가 좀 뒤죽박죽되고 혼돈스러운 경향이 좀 많이 생긴다. 그것도 알면 되겠고요. 그런데 해상민족이라고 아까 그랬죠. 히타이트가 망했다고 했는데, 그런데 도대체 이 해상민족이 계속 이 람세스 3세 때도 끊임없이 계속 이집트로 몰려오는데 계속 이거를 방어를 잘 하는데 람세스 3세까지는요. 근데 도대체 이 해상민족이 어딘가 어디 출신인지는 아직도 미스터리다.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고요. 재밌는 거는 이 람세스 3세의 신전들 보면 다 전투 모습이 보이는데 희한하게도 카데시 전투의 모습하고 아주 흡사하다고 하면, 하다못해 이 벽화도 람세스 2세의 벽화를 많이 따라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람세스 3세 이후로 통치기간이 점점 불안해지고, 이 람세스 3세가 죽고 나서 사후에 람세스 4세부터 람세스 11세까지 8명의 파라오가 이루어지는데 기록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기록이 거의 남아져 있지 않아서, 그래서 저희가 이집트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특히 신왕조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릴 때 18대 왕조, 19대 왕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꽤 많죠. 까카멘, 그 다음에 람세스 2세. 그런데 20대 왕조에 대한 말씀을 드릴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왜? 20대 왕조에 대한 기록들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고, 그 이유가 뭐냐? 왕조 내부가 너무 혼란스러웠기 때문에, 파라오들이 몇 년 해먹지 못하고 서로 왕권 다툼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겠냐요? 점점 이렇게 왕권 다툼이 심해지고 왕권 세력이 약해지면서 어떻게 할까요? 그건 바로 뭐예요? 바로 20대 왕조가 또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결국 20대 왕조로 마지막으로 해서 신왕국은 내리막길을 오게 되고 다시 제3중간기 혼란의 시기로 다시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재미난 거는 마지막 람세스 11세는 갑자기 뭐예요? 대신관, 테베스의 대신관, 아멘라 신관, 까르낙 신관의 대신관이 자기가 파라오다 하고 이렇게 반기를 들고 일어섰는데, 그거를 어떻게 제지할 힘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때 마지막에 람세스 11세 때 상하 이집트로 분리가 되고, 그러면서 분열이 시작을 되고 신왕국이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됐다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뭐 제가 람세스 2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사실 람세스 2세에 대해서도 말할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기엔 참 부족합니다. 제가 시간이 있으면 람세스 2세에 대한 설명 다시 좀 자세하게 좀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중요한 거 모세와 관련된 출애굽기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